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승균입니다. 오늘은 여러 어, 구독자들께서 수원에서 있었던 오원춘 사건에 대해서 이, 설명해 달라고 요청이 있었습니다. 이에 미리 예고해 드린 바와 같이 오늘은 이 사건을 집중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이 사건 전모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구독자들 여러분들의 질문 중 두 분의 질문만 먼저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유토님의 질문 내용입니다. 경찰 상황실 전화응대 교육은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거의 전문적인 질문이었습니다. 당시에 오원춘 사건 이전에는 경찰에서 어느 신고자가 전화 신고를 하더라도 즉시 위치 추적을 못했습니다. 이 말씀은 그간, 즉 제가 급한 범인으로부터 어떤 협박을 받는다든가 위험에 처했을 때 일일이 전화를 합니다. 그럴 경우 일일이에서 제 전화를 받는 직원은 위치 추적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위치 추적을 할 수 있는 기관은 소방방재청과 해양경찰청 뿐이었습니다. 경찰은 필요한 경우 소방방재청의 협조를 얻어서 신고자의 전화 위치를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빨라도 이 분 내지 오 분이 걸립니다. 근데 왜 경찰에 이 권한을 주지 않느냐? 경찰의 존재 이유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겁니다. 어느 기관에도 이러한 막대한 임무를 준 어, 기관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그게 없었습니다. 그 없는 이유는 오남용을 방지하기 위해다, 그런 이유입니다. 그 말도 안 되죠. 제가 현직에서 수사만 전문을 해왔지 않습니까? 그동안 수없이 강력사건 또는 어, 납치, 눈앞에 급박한 상황이 이뤄지는, 전개되는 이런 상황을 빨리 관리해가면서 범인을 잡아야 되는데 안 됩니다. 일일이에서는 일일구에 의뢰해서, 즉 협조를 받아서 위치를 파악하게 됩니다. 이 사건 이따 자세하게 이 오원춘 사건에 설명하면서 이해가 가도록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로 인해서 어, 이 피해자가 무려 팔 분간 전화를 꺼놓지 않고 일일이하고 통화가 된 상태에서 그 상황이 마치 어, 중계되듯 합니다. 이 팔 분 동안 일일구에다가 의뢰를 해서 소재를, 위치를 파악할 수 있었겠지만은 경찰도 잘못했습니다. 이들은 그 당시에 녹음된 내용을 분석해 보면은 심지어 부부싸움인가? 이렇게 할 정도로 소홀히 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귀한 생명을 구할 수 있었을 법했는데 이 시스템 미비와 또 일일이 직원들의 오판으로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유토님 질문 내용과 같이 제가 오원춘 사건 이후로 달라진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 어, 경기 남부경찰청 일일이 상황실은 전에는 경정으로 상황실장이, 어, 직무를 수행했는데 오원춘 사건 이후로 이 질문 내용에 딱 맞는, 어, 엄청난, 어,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총경으로 상향 보직을 변경했고 또, 어, 유능한 이 총경으로 그 보직을 주었습니다. 이 김경진 현 일일이 상황실장은, 어, 경찰대학 출신이고 또 과학수사과장 이민근 총경도 과거 일일이 상황실장을 역임했던 경험 있는 경대 출신입니다. 이 두 분에 의하면은 이 사건 이후로 법 개정이 이루어졌는데 법 개정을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한번 볼까요? 개인 위치 정보 요청 시 준수사항이라 해가지고 이 법이 개정돼서, 어, 이제 경찰도 누군가 일일이에 신고를 해오면 즉시 시스템을 작용해서 위치를 추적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전에는 제삼자가 범죄 현장을 목격하고 일일이에 신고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즉 여기 어떤 사람이 누구한테 지금, 어, 어, 성폭행을 당하고 또는 강간, 강도를 당했는데 빨리 나와주세요 라고 하면은 전에는 그 신고자의 동의를 얻습니다. 제가, 어, 선생님, 어, 위, 위치를 파악해도 괜찮겠습니까? 라는 동의를, 어, 요구해서 좋다 이렇게 하면은 소방방재청에 의뢰를 해서 그것도 위치를 파악했는데 지금은 경찰 임의대로, 어, 즉시 현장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오원춘 사건이 우리 사회를 엄청 변화시켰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 지금은 오원춘 사건과 같은 이런 시스템 미비로 인해서 또 일일이 상황실에 근무하는 직원들의, 어, 부족한 상식 또는 대처 이런 것들이 없이 지금은 즉시 사건 현장에 임할 수 있고 바로 사건에 적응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어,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수사 업무에 종사하면서 수많은 이런 긴급 구조, 어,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데 많이 아쉬웠던 점, 그러나 오원춘 사건으로 인해서 일일이 상황실은 많이 달라졌고, 이에 이제 경찰은 그 이후로 지금 태세에 완벽하게 적응하고 있다라는 점을 유터님 질문에 대한 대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송정민님. 송봉, 송정민님은 이건 거의 전문가 수준의 질문이었네요. 사형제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며 인육 장기 밀매설에 대한 의견과 외국인의 지문날인 제도에 대한 의견이 어떤가 라고 물으셨습니다. 이 사형제도 부분은 제 관할이 아니고 법무부 소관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다 저렇다 할, 어, 뭐 의견이 없네요. 다만 현재 사형수가 육십일 사람이 사형 선고를 받고도 교도소에서 잘 지내고 있다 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 중에 제가 직접 수사해서 검거한 살인범 또는, 어, 간접적으로 사건 수사에 관여했던 사건 등에서 모두 네 명이 현재 사형수로 선고를 받고 복역 중이라는 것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인육 장기 밀매설에 대한 의견, 예, 그 당시 여러 언론 매체를 통해서 이 오원춘이가 경찰에 의해서 현장에서 검거될 당시에 비닐봉지 열여섯 개의 피해자의 살을 모두 식칼로 점여서 담아놨습니다. 따라서, 어, 언론 등 또 여러 분야에서 혹시 오원춘이가 장기 밀매 또는 인육 밀매에 관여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이 얘기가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증거가 없었고, 또, 어, 하필 그 즈음에 이천십이 년 또는, 어, 이천십 년 전후로 해서 장기 밀매가 실제로 국내에서도 많이 있었습니다. 예컨대 일반 공중전화, 아, 아니, 공중 화장실 이런 등지에도 버젓이 신장을 삽니다 라는, 어, 그 광고지가 붙고 그렇게 했었고, 실제로 신장을 사고 파는 합법이건 불법이건 간에, 어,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 이 국민들께서 특히 오원춘이, 어, 한국에 입국해서 불과 육, 칠 개월 만에 삼천만 원을 본국 중국에, 어, 보내는 등 중국을 열 번씩이나, 어, 내왕하고 무슨 돈으로 노동 분파를 하면서 큰 돈을 만지고 저축을 하고 그렇게 했겠느냐라는 여러 정황을 토대로 혹시 인육 내지는 장기 매매를 한 게 아니겠느냐 해서 그런 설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경찰은 증거에 의하지 않고는 어, 이걸 사건할 수 없었고 아무런 증거도 발견치 못했습니다. 또 송정민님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외국인 지문 날인 제도에 대한 의견은 어떤가? 예, 실제로 우리나라에는 약 삼십여만 명의 외국 노동자들이 와서 일을 합니다. 요즘은 어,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많이 귀국해서 많지 않습니다만은 한데 삼십, 근 사십만에 육백원은 외국인 근로자들이 일을 합니다. 따라서 어, 제가 수사 실무를 통해서도 이 외국인들이 어, 자기 민족끼리 또는 우리 국민을 상대로 강력 사건을 저지른 경우가 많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여러 의견도 제시하고 어, 또 범행을 하고 바로 외국으로 자기 나라로 도주하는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 방지하기 위해서 지문 날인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그랬었습니다만은 지금 지문 날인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건 어, 이제 완벽히 외국인에 대해서도 필요한 어, 우리가 신원 확인할 수 있는 이런 대비는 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또, 또 있네요. 토막살인에 대한 이유. 아마 어, 이 오원춘이가 말씀드린 대로 그 피해자의 살을 점여서 열여섯 개의 비닐봉지에다 쌓았던 이런 내용을 아시기 때문에 왜 토막을 냈느냐라는 어, 의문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어, 제 경험에 의하면은 저 토막살인만 한 이십여 건을 수사해본 경험이 있는데 다른 이유는 없고 어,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시신을 잘게 잘라서 어, 다른 데로 이동하기 쉽고 남의 눈에 띄지 않게 마치 그 쓰레기 봉투처럼 가지고 가도 의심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그 하나고, 두 번째는 피해자 신원을 경찰이 나중에 발, 시신을 발견하더라도 신원을 확인치 못하도록 토막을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컨대 어, 좀 지능적인 용의자들은 피해자의 손가락을 잘라서 지문을 없앱니다. 지문뿐만 아니라, 어, 모두 그 토막을 내서 그 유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살인 이후 시체를 용이하게 처리하기 한 이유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송정민님께서 말씀, 질문하, 질문하신 내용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이 됐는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이 오원춘에 대한 사건을, 어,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일일 저녁 열 시 오십 분 오십팔 초에 신고는 최초 피해자가 자기 전화로 일일이에 신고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오원춘이 자기 집 근처에서 피해자를 밀어서 넘어뜨린 후 멱살을 잡고 자기 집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들어갈 때 자기 방에다가 이 피해자를 꼼짝 못하게 압박을 해서, 어, 무릎 꿇리고 앉혀놓고 자기 옆방에 들어간 사이에 피해자가 지혜 있게 핸드폰을 엽니다. 열어가지고 일일구에, 일일이에, 어, 신고를 하면서 자기가 성폭행을 당하고 있다고 신고를 하게 됩니다. 자세한 것은 생략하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범인이 오원춘이 잠깐 옆으로 간 사이에 피해자는 전화로 일일이에 신고를 해놓고 방문을 안으로 걸어 잠급니다. 곧 이어서 오원춘이 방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자 안에 잠긴 걸 확인하고 강제로 방문을 걷어차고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때 피해자의 목소리가 생생하게 그 왜 문 잠궜냐고 하는 추궁하는 오원춘에게 아저씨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라고 이 용서를 구하는 이런 목소리가 생생히 일일이 상황실에 전달됩니다. 이때 이 전화를 받은 경찰관은 어디냐고 자꾸 위치만 묻죠. 이 위치 묻는 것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찰에는 그 당시에는 위치 정보 시스템이 작동, 작동을 안, 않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소방방재청, 즉 일일구에 의뢰해서 이 위치를 확인하는 정도였습니다. 때문에 이 좀 대처에 미흡했던 이 상황실 근무자는 자꾸 어디냐고 묻고 이렇게 시간만 끌게 됐죠. 거의 팔 분가량을 피해자의 범행 오원춘으로부터 당하고 있는 그 상황이 생생하게 전달이 됩니다. 팔 분 후에는, 어, 결국 전화가 이제 끊기고 그때부터 이제 피해자와 일일이 상황실과는 그 연락체계가 끊어집니다. 그러면 경찰은 어떻게 대처했을까요? 혼자 이 피해자의 목소리를 듣던 직원은 부담스러웠던지 그 주변 동료를 오라고 그래서 함께 청취를 합니다. 그러면서 녹화된 바와 같이 혹시 부부싸움하는 거 아니야? 라고까지 해서 아, 소홀히 여겼던 게 아닌가. 그러면서 즉시 전화가 끊어지면서 이때부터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걸 느낀 상황실에서는 즉시 상황실장한테 보고하고 상황실장은 다시 어, 형사과에 그 전화해서 전 형사들 비상소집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뒤늦게 소방방재청의 협조를 얻어서 위치를 파악한 곳이 수원시 팔달구 지동 그 못골이라고, 즉 피해자가 신고할 때 못골 어린이 놀이터 앞이라고까지 얘기했기 때문에 그곳까지만 지시를 해서 그 일체를 다 뒤지도록 합니다. 전 경찰서 순찰차를 총동원하고 형사들까지 동원하고 해서 반경 오백 미터 이내, 거기는 거의 민가들이 어, 소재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민가가 너무 밀집해가지고 그 동네는 거의 그 서민층들이 거주하고 있고, 어, 셋방살이 이런 오원춘과 같은 노동자들이 싼 값으로 방을 얻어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비록 일일구로부터 협조를 얻어서 위치를 파악했다 하더라도 여러분 아셔야 될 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개괄지, 넓은, 넓은 들녘이라든가, 어, 집이 밀집해 되지 않는 그런 지역은 정확하게 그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만은 어느 한 정확한 바늘 구멍처럼 정확한 위치가 파악되는 게 아니고 그 반경 몇 미터 정도가 이 위치가 알려지게 되는데 그 반경 몇 미터 지점에는 수십 세대의 민가들이, 어, 밀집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경찰관들은 집집마다 뒤지기 시작하죠. 근데 밤 열한 시, 열두 시가 넘어서 불 끄고 자는데 아무리 문을 두들겨도 안 열어주는 집도 있고, 또 열더라도 경찰관이라고 하고, 어, 이 집에 별일 없냐고 묻더라도 별일 없다고 그러면 짜증내고, 이렇게 해서, 어, 협조 또는 비협조 사이에 시간을 엄청 지체를 합니다. 결론은 거의 다섯 시간이 지나서야 한 집에 거주하는 어떤 부인으로부터 이 옆집에서 저녁 내 싸움을 하는지, 어, 소리가 나고 쿵쿵거리는 소리가 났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바로 그 집을 쫓아 들어갑니다. 그 집이 오원춘이 살고 있던 집입니다. 역시 문을 강제로 열고 들어가서 오원춘이 하고 있는 상황은 뭐였냐? 그때 이 시신을 역시 이 절개하고 있던 상황입니다. 따라서 그 옆에 칼을 가는 숫돌도 있었고, 아주 저녁 내 이 오원춘이는 이 피해자를 죽인 후 열여섯 개에 해당하는 비닐봉지에 모두 조각조각 내서 쌓고 있던 현장을 확인하고 오원춘을 현행범으로 검거를 하게 됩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시간이, 이 절박한 시간이 무려 범인 검거까지 다섯 시간가량 소비됐다는 것은 두말할 것도 없이 경찰의 초동조치 미흡이 아니었겠느냐라고 해서 그 당시 이 사건을 보는 언론 또는 경찰 내부에서 엄청난 비난과 어, 모든 책임 이런 것을 묻지 않을 수 없었고, 그로 인해서 관할 서장도 또 며칠 후에는 경찰 총수인 경찰청장까지 어, 옷을 벗는 일이 생기게 됐습니다만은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경찰에게 이 권한을 주면은 오남용의 여지가 있다 해서 권한을 주지 않은 정부 쪽에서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보통 여러분 아시다시피 길 가다가 술이 취해서 집을 못 찾는 사람이 일일구는 압니다. 그럼 일일구에 전화해서 그럼 일일구 구급대가 나가서 집에까지 실어다 준다든가, 또는 어 집에 뭐 음식 먹어서 잘못돼가지고 급체했을 경우 택시 부르기도 뭐고 그러니까 일일구를 전화해가지고 병원에 실어다 달라는 경우도 있고, 보통 일일구에 신고하는 분들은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긴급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라는 경찰의 임무에 그 절박한 상황과는 좀 비교가 됩니다. 그런데도 경찰에게 이러한 권한, 권한을 주지 않아 가지고 상당 시간 헤매게 됐다는 점, 또 비록 이 그렇다 하더라도 일일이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좀 소홀히 함으로써 이런 사건을 이렇게 됐다는 점, 이후 좀 이따 이어서 계속 이 사건 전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